시인 신미균이라는 이러한 시인이 있으신데, 이분이 참 여러 가지 많은 시를 이제 만드셨는데 마네킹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인간의 삶이란 무엇인가를 또 비유하고 어떤 풍유한 이러한 이제 풍자한 이러한 시인데요. 제가 읽어봅니다. 그래, 나는 간도 쓸개도 없다. 네 마음에 들게 네 맘대로 팔 비틀어 뽑고 다리 꺾어도 끽소리도 내지 못한다. 느닷없이 목 잘라 얼굴이 없어져도 상체와 하체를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돌려 떼어낸 다음 따로따로 들고 다녀도 눈도 깜짝하지 못한다. 간도 쓸개도 없으니 그래, 속 썩을 일 없어 좋다. <laughs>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처음에 뭐 이런 시가 다 있어, 이게 시인가 그랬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올 한 해를 지내오시면서 여러 가지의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고난도 있고 기쁨도 있고 그 어떠한 실패도 있고 또 성공도 있으셨을 거예요. 삶의 고난 가운데 참 인간의 배신이 얼마나 우리를 마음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합니까? 얼마나 속 썩을 일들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런 모든 일들은 또한 신앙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지만 때로는 회의적인 생각이 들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왜 나의 기도에 응답이 없는가? 등등의 여러 가지의 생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때로는 미끄러져 넘어지거나 방황하기도 하지요. 우리가 오늘 히브리서 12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11장 말씀을, 히브리서 11장을 무슨 장이라고 말합니까? 믿음장이라고 말합니다. 11장을 읽어보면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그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이겨냈는지, 또한 온전히 그들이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기 위하여 어떤 목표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줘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읽었던 이 12장 이 전반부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을 향하여 선명하게 이 모든 것들이 보여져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올 한 해를 지내오시면서 여러분의 시야에서 예수님이 선명히 보이셨습니까? 그분을 진정으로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여기까지 달려오셨나요? 그러셨으리라 믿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나누도록 합니다. 첫 번째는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합시다. 구름과 같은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삶은 평범한 듯 보이지만 끊임없는 고난 속에서 믿음을 위한 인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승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선 두 가지의 방해 요소를 벗어버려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읽는데요. 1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자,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라. 여러분, 마라톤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가 마라톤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컨디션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라톤 선수들의 이러한 일상을 보면 몇 달 전부터 음식을 조절하고 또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또 철저하게 자신의 삶을 이제 조절해서 컨디션을 만들어 가더라고요. 또 어떠한 상황에 그들이 놓이냐면 이제 그 마라톤 선수가 유니폼을 입잖아요. 그리고 달려가는데 여러분, 날씨가 춥다고 해서 오리털 파카를 입고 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규정상으로도 되지 않겠지만 굉장히 거추장스러울 겁니다. 또한 불필요한 장비를, 제가 마라톤 선수들 보니까 시계 정도는 차고 가더라고요. 그런데 핸드폰을 들고 또 헤어 드라이를 들고 아니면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나 가방을 메고 간다라고 하면 그것은 쓸데없는 행동이겠죠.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의심과 교만과 나태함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의 모든 짐들은 뭐냐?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 또한 교만하여 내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는 것, 신앙적인 나태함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했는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 예수 안에서 벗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보세요. 믿음으로 그분만을 의지하세요. 의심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우리가 온전히 세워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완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사탄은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지도록 함정을 파거나 달콤한 유혹을 줍니다. 그들의 목적은 경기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무엇을 이야기하냐 하면 게으름, 음람, 음란, 방탕, 또 불신앙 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존 웨슬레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근면해야 된다. 부지런해야 한다. 열심히 살아라. 최선을 다해서 저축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의미 있게 사용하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게을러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유, 오늘 몸도 피곤하고 힘드니 다음 주에 교회 가야겠네. 오늘 기도는 좀 쉬어야겠네. 등등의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면, 마음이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 행동도 그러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신앙의 양심에 걸려서 좀 부대낌이 있지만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그 모든 것들에 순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신앙은요, 미끄러지는 거예요. 방탕한 삶으로 빠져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방해 요소들을 잘 파악해야 되고 과감하게 벗어버려야 합니다. 벗어낼 때 우리가 경주자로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완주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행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신앙적 요소는 인내입니다. 인내해야 돼요. 왜요? 우리의 경주는 단기전이 아니에요. 100m 달리기가 아닙니다. 그냥 짧게 달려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경주는 장기전이에요. 야고보서 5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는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 말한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욥에 대한 예를 듭니다. 욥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어요. 왜 이러한 고난이 시작됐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르는 막막한 상황 속에 놓여졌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저주를 하고 떠나갑니다. 친한 친구들이 찾아와 위로해 주는 척 하나 결국은 그의 신앙을, 또한 그가 지금 있는 마음의 상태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고 고통을 가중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내함으로 끝까지 신앙을 지켰어요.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시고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요. 이전보다 더 큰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욥기서를 읽을 때 아주 중요한 핵심 두 가지를 놓쳐서는 안 돼요. 믿음의 사람도요, 고난이 옵니다. 예수를 믿어도 고난은 와요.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러한 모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내하면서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욥기서가 어떤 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하나님은 고난도 주실 수 있고요. 하나님은 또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주시고요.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저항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 물을 수도 없습니다. 왜요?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지금의 이 상황에서 한탄하고 또한 하나님을 의심하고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고통으로 인하여 절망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시선이 또한 우리가 바라보는 그 모든 이러한 시각이 선명해져야 돼요. 고난이 올수록 우리의 시선은 예수님께 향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시선을 온전히 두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하며 인내하면서 기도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에 최후의 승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거죠. 야고보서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바라기는 경주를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완내하십시오. 완주하십시오. 그럴 때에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상급이 하늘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 말하지만 우리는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고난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 끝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어려움으로 땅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세요. 우리 가운데 상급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며 끝까지 달려갈 길을 완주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주님께 온전히 시선을 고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주님께 온전히 시선을 고정합시다. 자, 본문 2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경주자는 무엇보다 시선 처리가 중요합니다. 무슨 목표로 달려가는지, 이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마라톤에 보면 그 페이스메이커라는 이러한 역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들이 2명에서 3명이 이제 국제 마라톤 경기를 나가면 작전이 이렇게 짜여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봉주 선수 아시죠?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 이봉주 선수가 또 우리나라의 마라톤 영웅 누가 있어요? 황영조 선수가 있죠. 이봉주 선수가 황영조 선수의 이 페이스메이커를 했던 선수입니다. 이 페이스메이커가 어떠한 것을 하냐면 앞에서 달려가는 거예요. 앞에서 달려가면 바람의 저항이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뒤쫓아가는 사람은 어떨까요? 그 뒤에 쫓아가면 바람의 저항을 덜 느낄 수가 있어요. 에너지를 그만큼 더 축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앞에 달려가는 선수가 다른 나라 선수들을 견제하면서 갑니다. 그리고 속도를 계속해서 유지해서 달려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뒤쫓아오는 선수는 쉬워요. 다른 걸 바라볼 게 없어요. 앞에 달리는 이 페이스메이커를 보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적절한 어느 정도의 키로수가 도달하게 되면 그때에 어떻게 해요? 뒤쫓아오는 그 선수가 앞으로 차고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작전이 성공하게 되면 모두가 함께 좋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운동선수들을 바라볼 때 1등만 생각합니다. 금메달만 기억을 하죠. 그런데 우리는 함께한 선수들과 코치진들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함께 축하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달려가신 분이 있어요. 우리는 그분만 보고 가면 돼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을 보고 가시면 돼요. 여러 가지의 시선에 수많은 환난과 어려움과 우리 귓가에 아주 복잡하고 참 힘든 이야기들이 들릴 수 있어요. 이때에 여러분 모든 것들을 벗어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쫓아가시면 돼요. 예수님만 쫓아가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 쫓아가게 되면 신앙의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달려가는 그 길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주님께 온전히 시선을 고정한 사람들은 아무리 어려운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넉넉히 이겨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계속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12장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인내해야 한다. 참아야 한다. 견뎌내는 자가 승리할 수 있다 말합니다. 인생의 고난으로 올 한 해 얼마나 피로하고 지치셨습니까? 또 낙심하기도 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멈춰서는 안 돼요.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멈추면 안 돼요. 그건 정체예요. 정체되면 그 신앙이 다시 회복되기까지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계속 가는 거예요. 때로는 빨리 달려갈 수도 있고 때로는 천천히 갈 수도 있어요. 절대로 멈추지만 마세요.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전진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사탄이 원하는 건 뭐예요? 포기하게 만드는 겁니다. 리듬을 깨는 거예요. 마라톤 선수가 달려가다가 멈추잖아요. 그러면 다시 회복하기가 거의 힘들대요. 다시 페이스를 만들어가고 유지하는 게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우리 또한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젊었을 때 열심히 주님을 위해 살다가 세상에서 이러한 일에 치이고 저러한 일에 치이다가 늦게서야 다시 마음의 결단을 하고 주님께 돌아온 많은 교우들을 저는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야, 정말 리듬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달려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기하면 쉬울 수 있어요. 그런데요, 나중에 더 힘들어져요. 다시 회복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한 구두쇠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구두쇠가 사기를 쳐가지고 그만 이것이 적발돼서 관아에 끌려갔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착취한 겁니다. 재판관은 이건 분명히 중죄다 선고를 하고요, 세 가지의 형벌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했습니다. 참 그냥 형벌 주면 되는데 <laughs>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래요. 첫째는 금화 100개로 사죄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마늘 50쪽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는 뭐냐면 곤장 100대를 맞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같으면 뭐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여기서 대답하시는 분은 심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laughs> 구두쇠는 먼저 가장 만만해 보이는, 뭐가 제일 만만합니까? 마늘이라고 생각하시겠죠. 예, 마늘을 먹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10쪽도 먹지 못하고 목이 그냥 메여오면서 저처럼 지금 속이 막 타들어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10쪽 정도 먹다가 이러다 나 죽겠다 생각을 해서, 재판관님, 저 이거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 차라리 매를 맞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곤장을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요, 다섯 대를 맞으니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속은 타들어가지, 몸은 아프지. 그러니까 재판관님, 아니요, 잠깐, 잠깐, 잠깐요. 차라리 금 100냥을 낼 테니 나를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애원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모습을 지켜보았던 재판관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을 했대요. 너는 이처럼 돈도 많은데 사기친 죄로 금 100냥이 아까워서 마늘도 먹고 매도 맞고 벌금까지 다 납부하게 생겼으니 참으로 뭐가 중요한지 모르는 미련한 놈이구나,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참으로 뭐가 중요한지 이걸 모르는 사람은요, 미련한 사람이에요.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현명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미련한 사람입니까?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고난도 오고 역풍도 와요. 내가 하고 싶은 일 다 할 수도 없지요. 그런 게 인생이고 신앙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때에 불평하고 불면하다 보면 결국은 이 어리석은 구두쇠처럼 모든 모진 풍파 다 당하고 그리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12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경주하겠느냐? 땅에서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 하겠느냐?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제가 가장 사랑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뭐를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예레미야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었어요. 나라가 망하는 걸 예언했고 예언되어지는 것이 성취되는 것을 봤어요. 이 말이 뭐예요? 나라가 망하는 걸 봤어요. 마음 한편에서는 내 예언이, 하나님이 주신 이 예언이 성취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정확하세요. 예언대로 성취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렵습니까? 그가 매일 이 회개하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모든 것들이 망할 것이다. 괴롭고 힘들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따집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차라리 입 다물고 조용히 있으면 마음이라도 편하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면 이거예요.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무슨 말이냐면 예레미야는 말과 함께 경주해야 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못한, 그냥 일반 사람들이 달려가는 그 경주에도 감당하지 못하면 어찌 더 큰 일을 하겠느냐. 우리 옆 사람들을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폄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백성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감당할 만한 시험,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고 하셨지 고꾸라져 넘어지는 시험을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시험을 주실 때에 그 시험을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여러분, 결코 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함께 따라합니다. 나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결코 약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스스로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왜 그러한 생각을 갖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는 강한 사람들이에요. 성령이 붙들어 주시는 사람들이에요. 어떠한 힘듦과 어려움이 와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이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존재로 쓰임을 받을 것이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2025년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함께 하신다. 어두운 밤에도 또한 힘듦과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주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성장시키시고 주의 영광으로 가장 높은 거룩한 자리에 세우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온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2025년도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